안녕하세요, 스톰입니다.
안녕하세요, Kwang입니다.
오늘 저희가 할 게임은요, 에픽세븐 카드 게임으로 좀 화제가 됐었던 크로스 카드를 할 건데요. 개봉 영상에서도 조금 설명을 드렸지만 에픽세븐 카드 게임은 아니고 크로스 카드라는 게임에서 에픽세븐 IP가 콜라보로 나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게임 자체는 이제 여러 IP로 게임을 할 수 있는 카드 게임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어떤 IP가 나올지 기대되는 부분이고요. 오늘은 이제 이 크로스 카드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 룰 설명을 하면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드 설명입니다. 이 게임은 좀 간단한 게 카드가 한 종류밖에 없어요. 캐릭터 카드밖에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캐릭터 카드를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지 설명해 드리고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카드 DNA 같은 경우에는 왼쪽 상단에 보시면 파란색 육각형의 숫자가 써 있는데요. 이게 마나입니다.
카드들 등장할 때 지불해야 될 코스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그 옆에 노란색 원에 숫자가 써있는데요. 이거는 이 카드가 배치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코인입니다. 이 카드를 그 지역에 배치하면 이 숫자만큼의 코인을 그 지역에 얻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보시면 flavor text와 효과가 써있는데요. 배치 조건과 그 밑에 배치했을 때 효과가 써있습니다. 배치 조건 같은 경우에는 이 카드를 사용할 때 마나와 같이 지불해야 되는 조건 중 하나고요. 배치 조건이 두 개가 있는 경우도 있는데 그 경우에는 두 개를 다 만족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카드를 배치했을 때 한 번만이라고 써있는 효과가 있는데 이 카드를 배치하고 나서 발동하는 효과고요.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카드 이름이 써있고요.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동명의 카드를 덱에 총 4장까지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을 보시면 카드 넘버가 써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별 표시가 있는데 아마 이게 이 에픽세븐 게임에서 이 카드의 별 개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저도 이건 자세히 모르겠습니다.
카드 설명에 따로 나와 있진 않기 때문에 아마 게임 내에서 획득하는 이 카드의 등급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게임은 총 40장의 덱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덱으로 게임을 시작하고요. 아까 말했듯이 같은 이름의 카드는 4장까지 넣을 수 있습니다. 이제 게임의 준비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서로의 덱을 cut and shuffle.
헐.
자, 서로의 덱을 섞어서 deck area에 놔두고요. 그리고 필드에 보시면 빨간색 숫자가 써있고 파란색 숫자가 써있는데 이제 빨간색 숫자 같은 경우에는 턴 진행 카운트입니다. 그 옆에 있는 파란색은 마나입니다. 턴 카운트랑 동시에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스타터 덱을 사시면 토큰이 있는데 이 토큰을 현재 턴에 올려주시면 되는데 게임 시작 시에는 1에 맞춰놓고 게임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덱에서 6장을 뽑습니다. 이 게임은 멀리건이 없습니다. 이대로 게임을 시작해야 돼요. 자, 그리고 가위가위보!
가위보 뽀!
보! 제가 이겼는데 이 게임은 이긴 사람이 성공을 가져갑니다. 즉 강제로 제가 성공을 가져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게임에 앞서서 필드를 먼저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일단은 지역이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뭐 사부아라, 레인가르, 이제라라고 에픽세븐의 지역명을 쓰고 있지만 A지역, B지역, C지역으로 표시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각 지역에 자신의 캐릭터가 등장할 수 있는 칸이 총 3칸이 있습니다. 그 칸을 넘어서 더 캐릭터를 등장할 수 없기 때문에 참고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지역에 보시면은 칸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 캐릭터들 위에 있던 코인 수치만큼 코인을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게임이 끝났을 때 이 코인이 더 많이 올라가 있는 쪽이 그 지역을 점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점령한 지역이 더 많은 유저가 승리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 게임은 내 차례에 더 이상 뽑을 수 있는 카드가 없을 때 게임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그럼 제 턴 먼저 카드 한 장을 뽑고요. 지금 저의 마나는 1이기 때문에 1마나 카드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패에서 라스를 플레이할 건데요. 마나가 1이죠. 마나 카운트 하나 내리고 그리고 배치 조건인 자신의 덱 카드를 7장 trash합니다를 이행합니다. 그 다음에 이 카드가 갖고 있는 코인을 얻습니다. 라스는 코인이 2개이기 때문에 코인 2개를 라스를 낸 지역에 얻고요. 그리고 라스의 배치 효과가 발동됩니다. 덱에서 5장을 뽑아서 1마나 카드 한 장을 선택해서 그 후 자신의 지역 중 한 곳에 그 카드를 배치합니다. 이 경우에 기본 코인만 추가되고요. 스킬 발동을 할 수 없습니다. 저는 메르데스를 사부아라에 꺼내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카드는 덱 아래에 놓습니다. 메르데스가 갖고 있는 8코인을 얻겠습니다. 이제 제가 사용할 수 있는 마나가 없기 때문에 턴이 종료되는데 턴이 종료됐을 때 턴 카운트를 올리고 마나도 그 턴 카운트만큼 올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턴 카운트가 하나씩 올라가서 서로 다섯 번째 턴이 종료되면 게임이 끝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로의 지역을 비교해서 코인이 가장 많은 지역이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제 차례가 시작됩니다. 차례가 됐기 때문에 카드를 뽑고요. 저는 메르세데스를 등장 조건 대기에서 5장을 trash하는 걸로 등장하겠습니다. 1마나도 사용하고요. 메르세데스의 코인인 8코인을 획득합니다. 배치 시 딱 한 번만 대기에서 5장을 뽑습니다. 그리고 그중 2마나 카드를 하나 패로 넣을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라비를 뽑고요. 나머지 카드는 덱 맨 아래에 넣습니다. 자, 그러면은 차례에 마치면서 저도 턴 카운트와 마나를 올리겠습니다.
그럼 제 턴 드로우. 저는 패에서 안젤리카를 레인가르에 등장시키겠습니다. 마나 2 지불하고 배치 조건인 덱에서 4장을 trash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의 코인인 7코인을 얻고요. 그리고 안젤리카의 배치 효과로 이 지역 왼쪽 자신의 지역에 5코인을 추가합니다. 즉 이제라에 5코인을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쓸 수 있는 마나가 없기 때문에 턴 카운터와 마나를 3으로 만든 다음에 엔드하겠습니다.
차례 받겠습니다. 드로우. 저도 2마나로 안젤리카 등장했습니다. 안젤리카 등장 시로 대기를 4장 trash합니다. 그리고 기본 코인인 7코인을 얻고요. 그 다음에 안젤리카의 배치 시 딱 한 번만 효과로 왼쪽 자신의 지역에다가 5코인을 얻습니다.
내 턴 드로우. 이 게임 덱 다는 속도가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덱 매수를 잘 확인해야 돼요. 덱 가는 속도가 진짜 장난이 아니라서 마나가 있든 없든 덱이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3코스트 테네브리아 배치 조건으로 3장을 trash 하고요. 와, 가버렸어. 딱 한 장 들어있는 빌드레트가. 이 게임 structure에 키 카드를 한 장밖에 안 넣어주는 사악한 게임이라서
근데 애초에 저거 2장 등장 못해.
패라도 작게 해줘야지. 어쨌든 테네브리아 12코인을 얻고 배치 효과로 5장을 뽑아서 5마나 카드를 한 장 패로 갖고 오는데 이 덱에 5마나 카드를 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나머지는 다 trash 하겠습니다. 턴 카운터와 마나 카운터를 올리고 엔드 하겠습니다.
차례 받겠습니다. 드로우. 자, 저는 2코스트로 DNA를 먼저 등장시키겠습니다. 배치 시 4장을 갈아야 되고요. 그리고 기본 코인 4개를 얻고 그 다음에 배치 시 딱 한 번만 한 장에 겹쳐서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 후 이 카드의 기본 코인만큼 이 지역에 추가, 즉 4개를 또 추가합니다. 23이 되고 나 아직 1만원 남았다. 자, 1코스트로 연구자 캐럿 등장하겠습니다. 5장을 trash합니다.
손 달달달달달달.
이거 좀 이상해요.
자, 6코인을 얻고요.
자, 연구자 캐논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배치 시 딱 한 번만 이 지역 배치 카드 한 장당 3코인을 자신의 이 지역에 추가합니다. 이 카드는 배치 카드 수에서 제외가 되고요. 6코인을 더 얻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 턴 드로우. 이제 드로우가 무서워지는 순간이 왔어요. 몇 장 남았지?
드로우를 하기 싫은 게임.
<laughs> 4코스트로 사마린느를 꺼내겠습니다.
<laughs> 야, 이걸 이겨먹겠다고?
배치 조건으로 덱이 2장을 trash합니다.
아우! 개사기! <laughs>
<laughs> 아, 정말 고맙습니다. 2장 trash라니. 12코인을 얻고요. 배치 시에 한 번만 자신의 오른쪽 지역에 8코인을 추가합니다.
사기네.
이제 턴 카운터가 5개가 되고 엔드가 됩니다.
차례 받겠습니다.
아니, 이 게임 진짜 하면서 느끼는 건데 배치 지역에 뭘 놓는 것보다는 내 덱이 몇 장 남았지가 너무 무서워.
그러면은 2마나 써서 라비 등장하겠습니다. 덱에서 4장을 trash합니다. 11코인을 얻고요. 배치 시 딱 한 번만 자신의 패를 상대에게 보여주고 그 중에서 마나가 가장 높은 카드 3장을 trash합니다.
저희가 지금 이게 룰적으로 자세히 모르는데 지금 현재 상대패가 1마나가 5장 있고 2마나가 하나 있잖아요. 그러면 현재 패에서 가장 마나가 높은 카드는 라비잖아요. 그러면 라비만 한 장을 보내는 건지 아니면 라비 보내고 그 다음에 높은 카드 2장을 보내는 건지 이거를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저희는 마나가 높은 카드 한 장 보내고 그 다음에 마나가 높은 카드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라비가 보내시고
높은 카드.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똑같은 카드가 있다면은 trash 카드는 자신이 선택하기 때문에 제가 선택합니다. 저는 여기서 마나는 남았지만 차례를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마나가 남아도 패에 배치하고 싶지 않거나 배치할 게 없으면 턴을 넘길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제 턴 드로우! 자, 그럼 저는 1마나인 여일의 디에리나를 꺼내겠습니다. 배치 조건은 5장 trash 7코인 얻고요. 배치 시에 딱 한 번만 이 지역 배치 카드가 3장인 경우 상대의 지역 코인을 다 감소합니다. 그럼 저는 더 이상 쓸 게 없기 때문에 이대로 턴 엔드를 할 건데요. 제 다섯 번째 턴이 끝났기 때문에 턴 카운터와 마나 카운터는 필드에서 제외를 하고 이제 상대 5턴째가 시작이 되죠. 그리고 상대 5턴째가 끝나면 서로 지역 코인을 비교해서 이긴 지역이 많은 사람이 승리하게 됩니다. 자, 턴을 하시죠.
뚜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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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롯.
현재 제가 모든 지역을 이기고 있습니다.
자, 1마나로 연구자 캐로 등장하겠습니다. 자, 5장을 trash합니다. 으악! 덱이 한 장 남았어. <laughs> 6코인을 얻고요. 배치카드 한 장당 또 3코인을 얻습니다. 야, 이렇게 마나가 4개나 남았고 패가 3장이나 있는데 저는 카드를 낼 수가 없습니다. 아, 덱을 갈 수가 없어요. 자, 엔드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저도 턴 카운트가 종료가 되고요.
이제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코인이 더 많고 레인가르드는 제가 17코인,
제가 25코인으로 레인가드는 제가 이겼고요.
그리고 사바라 같은 경우에는 8코인으로 상대는 아예 코인이 없죠. 제가 이겼죠. 그래서 이렇게 상대보다 이긴 적이 많으면 승리하게 되고요. 혹은 상대가 드로우해야 될 타이밍에 드로우를 하지 못하면 승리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크로스 카드를 해봤는데요. 소감을 잠시 말해보면 일단은 그냥 룰 자체는 마블 스냅이에요. 지역 랜덤성이란 요소가 사라진 마블 스냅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래가지고 룰적으로는 솔직히 뭐라 할 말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덱이 40장 고정이거든요. 배치 조건들이 전부 다 덱을 trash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웃긴 게 그나마 있는 효과라는 게 덱을 보고 카드를 가져오는데 그게 정말 덱을 한 장 한 장이라도 아까운 이 상황이 맞는 것인가라는 생각을 자꾸 하게 됩니다. 마나랑 덱 남은 수랑 은근히 신경 쓸 건 요소는 많다라는 게 나름의 요소인 것 같아요.
뭐 당장은 이제 에픽세븐 2에 어떤 IP가 나올지 모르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좀 더 미래를 보고 싶은 게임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크로스 카드 게임이었습니다.
끝!
끝!